그게 지금 입에 들어가?
맛있네요.
와인에 한우 먹으면서 기운 차려도 부족할 판에.
지금은 나한테 이게 맞으니까.
맞기는 뭐가 맞아. 제작본부장 법인카드는 한도 빵빵하고 연봉은 더 빵빵할 텐데.
자꾸 잊으니까요. 내가 누군지, 내 베이스가 어딘지.
그래, 잊어라. 잊고 최상무랑 싸우지 마. 지금도 임마 네가 내 후배들 중에는 실력도 위치도 최고야. 대학 교수나 작은 대행사 대표 자리가 나쁜 자리도 아니고 1년만 제작본부장 해. 그 정도도 충분히 성공한 거잖아.
그 정도라. 지방대 흑수저 출신이니까
왜 또 말을 그렇게 꼬아서 하니?
겨우 그 정도에 만족하려고 내가 다 포기하고 산 줄 알아요? 다들 뒤에서 일에 미친년이다, 돈에 미친년이다 북적거리는 거 모를 줄 아냐고요. 내 한계를 왜 지들이 결정하냐고요.
아이나, 어차피 너 회사 내에서 최상무 못 이겨. 싸움 바로 나댄다. 직접 봤잖아. 최상무랑 싸우고 나 어떻게 됐는지.